우리는 살다 보면은 원치 않는 인생의 위기가 찾아오고 또한 크고 작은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내가 선택해서 내가 잘못해서 그 위기가 찾아오고 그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부지불식간에 찾아오는 일들이 우리 상당 부분 우리의 인생에 있습니다. 그런 위기가 찾아오고 그런 인생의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갑작스럽게 위기가 닥치면 그 위기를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느냐. 내가 원하지 않은, 내가 선택하지 않은 위기지만 중요한 사실은 그 내게 다가온 그 위기와 그 어려움과 그 여러 가지 문제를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는 것은 내 몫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고 거기에 대해서 대응하고 거기에 대해서 선택하는 것은 또한 우리의 몫이라는 거죠. 그런 일들 가운데 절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포기할 수도 있고, 반대로 그런 상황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리고 그 위기를 극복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더 큰 축복을 주실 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몫이라는 거예요. 오늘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도 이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100세가 돼서 이삭이라고 하는 귀한 생명을 그 가정에 허락해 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귀하고 예쁜 그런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된 그 자녀를 잘 길렀습니다. 또한 잘 사랑으로 양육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 이삭을 생각지도 않았던 이삭을 하나님 앞에 바치라라고 하는 그런 천청병력 같은 그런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이 얼마나 근심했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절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그렇게 반응을 보일 수도 있지만, 오늘 아브라함이 그 상황 가운데 선택한 것은 믿음으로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 상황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히 순종하는, 그 위기를 순종으로 극복하고 있는 것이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순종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더 큰 축복을 주시고 계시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아브라함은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칼을 들고 이제 아들을 모리아산에서 하나님 앞에 바치려고 합니다. 9절과 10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바치려고 할 때 하나님의 사자가 다급하게 외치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렇게 하지 말라고 외치고 나서는 진정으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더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음을 드러내고, 그리고 그 시험에 통과한 아브라함에게 더 큰 축복, 예비된 축복을 허락하고 계시고, 여기에서 아브라함은 만난 하나님을 누구라고 뭐라고 고백하냐 하면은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 여러분, 여호와 이레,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여러 표현으로 하는데 여호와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표현 가운데 여호와라는 것은 스스로 계신 하나님, 그리고 이레라고 하는 뜻은 준비하다, 미리 준비하다 또는 미리 내다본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 미리 우리의 인생을 내다보시고 준비해 주셨다. 이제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임을 오늘 아브라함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앞서서도 이야기했지만 우리의 인생에도 예기치 않은 그런 위기들이 다가옵니다. 질병이 다가오기도 하고 물질적인 위기가 찾아오기도 하고 또 사업적인 위기가 찾아오기도 하고 관계적인 위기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것이 내가 잘못해서 내가 어떤 그런 선택적으로 찾아온 것이 아니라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 가운데 부지불식간에 다가오는 이 위기 앞에 우리는 어떻게 대처하느냐. 오늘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그 모든 인생의 위기를 오히려 축복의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신실한 삶, 믿음의 삶, 지혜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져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축복하시지만 오늘보다도 내일이 우리의 삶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위기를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는 그런 삶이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22장 말씀 서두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고 계신다라는 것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삭을 바치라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자 하시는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아브라함이 75세 때 갈대아 우르를 출발해서 여러 인생 여정길을 거치면서 이제 아브라함이 믿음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 만한 그런 위치까지 서 있는지를 하나님께서 보시고, 또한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어떻게 보면 최종 시험, 합격 최종 면접을 앞두고 있는 그런 모습이 오늘 이 이삭을 바치라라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수년 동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경험했던 아브라함은 생각지도 않았던 시험을 하나님께서 제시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 아들을 바치라라고 하는 그런 거죠. 여러분, 이런 위기가 다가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위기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통하여서 약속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또한 창대케 하시고 번성케 하시겠다고 그 씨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축복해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삭을 드리라, 이삭을 바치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어쩌면 아브라함은 다 이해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다 어떻게 이해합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코로나19라고 하는 질병이 벌써 3년째, 햇수로 3년째가 지속되어지고 있고 이제 서서히 종식되어져 가고 있는 상황이지만, 우리에게 펼쳐지고 있는 이 위기, 이 또 질병으로 인하여서 파생되어지는 여러 가지 위기들, 물질적인 위기, 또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쟁의 위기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는 어떻게 이 일들을 바라봐야 되느냐? 믿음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바라봤습니다. 분명히 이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을 것이다라고는 믿음으로 바라보았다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다 이해하고 우리 스스로 다 용납하고 고개가 끄덕여져서 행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다 이해되어지지 않고 우리의 지혜로는 다 깨달아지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실 줄 믿는 믿음 안에서 이 모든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오히려 기회가 될 줄 믿는 믿음 안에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은 믿고 하나님께서 이삭을 드릴 때, 하나님 앞에 이삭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여 주실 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오늘 하나님께서는 13절 14절 말씀에 급하게 아브라함을 불러 세우고 됐다, 그만하면 됐다, 그 이야기하고 계시죠? 하나님이 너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줄 내가 알았다. 이제 시험 끝. 모든 시험에 합격이다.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크고 작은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만날 때에 왜 이런 일이 내게 벌어졌는지 우리는 괴로워하면서 이 일들을 어떻게든 우리 힘으로 내 방법으로 극복해 보려고 무진장 노력합니다. 노력하는 것은 또 노력하는 거지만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을 드러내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실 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첫 번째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오늘 아브라함은요, 믿음으로 이 위기를 극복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더 사랑하시는 줄 깨닫고 아브라함에게 더 큰 유익을 주고 계시는 그런 말씀으로 오늘 이어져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이삭의 믿음의 성숙도 이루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어떻게 보면은 인생의 노년기입니다. 인생을 마무리 지어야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아브라함에게서 이삭으로 믿음이 옮겨가지고 또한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사명이 옮겨져 가는 그 과정 속에서 나타나는 이 사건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이삭으로 연결되어지는 그 믿음의 가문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우고 계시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찾아온 모든 일들, 이 일련의 위기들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우고 계시는, 오늘 우리의 가정을 새롭게 세우시고 우리의 교회를 더욱더 하나님께서 굳건하게 새롭게 세우시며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더욱더 귀하게 귀하게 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을 줄 믿는 그런 굳건한 믿음으로 우리가 다 이해되어지고 다 용납되어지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저 묵묵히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역사하심, 우리의 믿음 가운데 나타난 복 있는 인생을 사시는 그런 오늘 이 시대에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소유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위기 앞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이 상황을 극복해 나가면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다 이해되어지지 않고 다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삭을 바쳐라 했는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또 용납, 심적으로 이성적으로는 용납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늘의 이 위기보다도 내일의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축복을 기대하는 그런 소망이 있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축복하시겠다고 약속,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은 틀림이 없으신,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약속이 깨어질 수 있습니다. 환경과 상황과 여건에 따라서 우리는 그 약속을 못 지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 시건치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그렇게 우리는 알고 있기에 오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할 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갔다는 거예요. 이삭을 드리면은, 이삭을 바치라 해서 바치면은 오늘 이 성경에는 멈추게 하셨지만 어쩌면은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더 극적인 장면이 있었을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이삭을 살리시는 부활의 역사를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부활 신앙, 부활 소망이 아브라함에게 이 지금 믿음 안에 숨겨져 있는 것을 우리는 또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며 나아갔을 때 오늘 하나님께서는 16절 이하의 말씀에서 뭐라고 그럽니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결국 믿음대로 내일의 축복, 그죠? 앞으로 장차 자자손손 이루어지실 축복을 이루는, 축복을 차지하는 것이 이 아브라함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두 가지 축복이 나타납니다. 영적인 축복과 또한 육체적인 축복. 자자손손 하나님께서 오늘 큰 복을 주고 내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또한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서의 축복입니다. 자자손손 하나님께서 풍성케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이어져 나갈 것은 육체적인 축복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축복도 오늘 허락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삭으로 이어져 내려가는 축복 가운데 그 축복이 어디까지 이루어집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그렇죠? 자자손손 이어져 내려가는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이어져 내려가는 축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손 만대의 축복도 주시지만 아브라함이 당대에 경험한 것은 영적인 축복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뭐라 그럽니까? 오늘 아브라함이 우리 앞서도 이야기했지만 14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경험한 영적인 축복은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고 또한 그 경험한 하나님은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 세상을 살면서 이 땅에서 살면서 우리가 이렇게 맛있는, 정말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그 맛있는 음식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어딘가를 여행을 하면서 참 좋았던 기억도 우리가 잊혀지지 않습니다. 아, 그때가 참 좋았다. 여행했던 기억조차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고생했는 기억도 잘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군에 갔다 온 이야기를 10년, 20년, 30년이 지나도 내가 군에 갔을 때에 그러면서 옛날 이야기를 하죠. 고생 경험했던 이야기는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오늘 아브라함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위기 안에서 위기를 믿음으로 순종으로 또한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며 나아감을 통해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나보다도 내 인생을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이끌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 경험한 하나님이 떠나지 않는 거죠. 영적인 축복이, 여러분 물질적인 축복, 이 땅에서 우리가 물질적인 축복을 누리고 또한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을 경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소중한 것은 영적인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어져야 되고 그 영적인 축복이 떠나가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이 가장 소중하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 축복을 지금 경험한 겁니다. 영적인 축복을 경험할 때에 그 다음 모든 것이 다 따라오게 되어져 있고, 영적인 축복을 경험하고 나면은 우리는 더욱더 담대한 믿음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고 인생을 완성시켜 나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인생의 노년을 잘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결정적인 계기가 오늘 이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삭을 통해서 새 역사를 출발시킬 수 있는 귀한 기회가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늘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선택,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것을 선택하며 나아갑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가장 기준점이 되어지는 것은 믿음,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오늘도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는 믿음, 그리고 믿음으로 선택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펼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는 내 삶이 될 줄 믿는 믿음으로 오늘 아브라함이 경험하고 또한 이삭을 축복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날마다 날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축복의 땅으로 나아가는 그런 복 있는 인생을 살아가는 영육간의 강건함이 넘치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